오늘은 국가비씨 레시피북을 활용해서 크림소스 베이스에 스테이크를 올리고 거기에 구운 감자랑 껍질콩 이런 거 올려서 같이 곁들여서 먹을 거거든요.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빠 밥 먹자. 오빠
홀리 씨. 아주 대단하구나.
먹어볼까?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소스랑 엄청 잘 어울리네.
진짜 맛있다.
감자 미쳤네.
미쳤어.
진짜 맛있다. 이것도 역대급이야. 소스는 어떻게 한 거야?
저 생크림에다가 파마산 치즈가루를 진짜 많이 넣었어. 계속 깔았어. 소금 후추로 간하고.
팔아도 되겠다. 이게 감자 고구마가 이렇게 맛있나 몰라.
늙었나?
그런 거야? <laughs>
<laughs> 나이 먹을수록 구황작물 좋아지는 거 아니야?
호사다 호사야. <laughs> 집에서 이런 걸 얻어먹다니. 전생의 공덕을 잘 쌓았구나. 이건 냉부 나가야 돼. 이건 미슐랭이다. 고기의 굽기, 감자의 굵기, 간, 소스의 느끼함 정도.
야, 싹싹 잘 먹었네. <laughs>
완뚝.
이거 서울우유 맛있네? 저 이렇게 크지? 밥 먹고 준비해서 나가자. 올영 성수 왔거든요. 사람 진짜 많다. 여기 오빠가 일했던 회사 렌즈가 입점했다 그래가지고 구경해보려고요. 하파크리스틴이거든요. 무슨 올리브영에 에스컬레이터가 있냐? <laughs> 미쳤다. 아, 여기가 뷰티구나. 아, 나 저번에 와보고 화장품이 하나도 없지 이랬는데 2층에 있었구나. 아, 진짜 크다. 미쳤다. 와, 아니 올리브영 성수점 미쳤다. 오히려 여기가 맥이거든요? 맥 이런 화장품이 전혀 사람이 없고 다 다른 데만 사람들이 와글와글해요.
이거 제가 쓰는 브러쉬거든요. <gasps> 헐, 진오빠잖아. 사람 많네. 사람이 많은 모습을 보니 어때?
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? 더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.
전 여친을 보내는 마음인가?
<laughs>
<laughs> 이 렌즈 코너거든요? 렌즈 코너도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. 또 있어? 아니, 2층이 끝인 줄 알았는데 3층도 있어요. 미친 거 아니야?
먼저 가.
어마어마하다. 여긴 뭐야? 아, 마스크팩이랑 이게 뭐야? 엽서인가? 카드. 이런 거 너무 귀엽다, 오빠. 파스타 면.
내가 그때 볼펜 사다 준 게 여기잖아. Point of View.
아, 우리 크리스마스 때? 약간 랩실 느낌. <laughs> 오빠 지금 몇 시야? 나 뭐 먹어야 되는데.
42분 나갈래?
어, 나가자. 나 배고파.
CJ1 멤버십 있으세요?
번호할게요. 피자 맛이, 아, 이렇게 생겼네?
맛있어.
더 납작할 줄 알았는데. 맛있다. 맛있는데?
응, 잘 샀다.
응. 저 이거 먹고 발베니 팝업 갈 거거든요? 맛있다. 진짜 사과 맛. 아, 요즘에 이런 0칼로리가 너무 대세잖아요? 얘도 0칼로리. 맛있다.
그거잖아, 카페.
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무슨 야외 영화 그런 거 하는 줄. 진짜 귀엽다. 아, 너무 더워요. 진짜 여름이다. 너무 덥다. 도착 후! 예! 안녕하세요. 네. 아, 드래곤볼 완성. 아, 여기서 아이스크림 만들어주시네.
안녕하세요. 두 분 이쪽에서 안내 도와드릴게요. 그리고 스페셜 토핑 아래 두 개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돼요.
둘 다 허니콤으로 주세요. 그럼 내가 발베니에서 하나는 발베니로 주시겠어요? 내 거 한 입만 먹어봐, 그러면.
그래, 그래. 여기까지 왔는데.
아, 그러니까 발베니 왔는데. 아, 감사합니다. 제 거는 발베니가 들어갔고 오빠 거는 허니콤 들어갔거든요.
그냥 맛있어. 술 맛은 따로 모르겠고 그냥 맛있어요. 이게 뭐지? 아, 달고나. 달고나를 뿌리니까 맛있네. 살짝 난다.
술맛 나네.
그치? 살짝 나지?
맛있다. 술맛 나니까 맛있네.
콩 먹어볼게요. 근데 이 벌꿀 조합은 당연히 맛있지. <laughs> 맛있다.
오늘 같은 날 선글라스 안 마셔야 돼.
배를 타고 섬으로 이동해야 했다. 하지만 우리가 섬에 거의 도착했을 무렵 느닷없는 안기류에.
우와. Thank you.
맛있어.
맛있다. 안 맵네.
안 매워.
스파이시라고 해서 걱정했지. 근데 여기 라면이 없다, 그지?
어.
이게 비번인 것 같은데, 그지?
다 풀었는데, 그지? 이게 마지막인데?
이것만 하면 돼. 이것만 하면 돼. 이게 깍 스스스스 어우.
아니야, 얘가 메두사야.
아니 왜냐면 이거 관련된 소리가 없잖아.
그러네.
그러니까 얘는 깨악이 될만 하잖아. 그걸 같이 세야겠다. 히 푸득푸득푸득을 하나로 쳐야 되나? 하나로 쳐야 되나? 이부터 다시 들어보자. 맞아. 나? 이거 봐.
이 개 억지다, 씨. 날개라도 그려놓든가.
근데 이 정도 내가 아까 얘기했던 거잖아.
아, 근데 날개 뭐 그려져 있던가, 이거 너무하다.
어쨌든 근데 나는 동물이니까.
왜냐면 용이 날긴 하는데 날개짓을 안 한단 말이야.
근데 dragon 생각해봐봐. 서양에서 dragon.
근데 얘가 서양의 dragon이 아니야. 여기서 보면 동양의 dragon이란 말이야. 용. 얼굴이 해태잖아. 동양의 용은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유영해서 날지 이렇게 안 난다고.
<laughs> 맞아.
근데 너무 비둘기 잡스러운 날개짓이었잖아, 소리가.
그지, 그지. <laughs> 이게 그러니까 난다만 해야지, 난다.
누가 그거를 이 용한테, 그러니까 이게 그게 억지야. 그런 게.
오빠랑 얼락 끝내고 나왔고요.
응.
걸어가려고요. 한 30분 걸리거든요, 걸어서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. <laughs> 저돌적이신걸?
<laughs> 환불 원정도 아닐까? 환불하려고. 내 환불, 내 돈.
<laughs>
다 비켜.
가게 지나갈 때마다 향이 계속 바뀌어. 향수 향이랑 뭐 음식 향이랑.
나 살짝 그런 생각을 했어.
제가 좋아하는 옷가게거든요? 아니, 사람이 계속 많아. 이렇게 다 같이 건대까지 갈 필이야. 멕시칸 하림? 약간 야시장처럼 열려있어.
우와.
팝업처럼 열었나봐, 하림이. 치맥나라. 줄 서 있는 것 봐, 근데.
이러니까 오는구나, 성수를 주말에.
와, 진짜 너무 웃겨요.
그러니까 볼만하긴 하네.
와, 바로 뒤에 한우 와규 팝업 있고 토스뱅크 팝업 있고 무슨 <laughs> 별의별 팝업이 다 있어.
치킨 팝업 있고, 멕시칸 치킨. 모든 곳이 팝업 아니면 행사를 하고 있어.
와, 여기는 믹스커피래요. 아니, 믹스커피 이렇게 힙할 일? 와, 종류 어때?
맛있네.
맛있어? 짱 고급스러워, 믹스커피.
하나만 먹자.
먹고 싶어? 나 배부른데? 혹시 이거 에그타르트가 이거인 건가요? 맛있어? 갑자기 사람 많아졌어? 아니? 없어?
응, 괜찮아.
없어. 안녕히 계세요. 이거 완전 슬러시 맛이다. 꼭 나가면 생각이 나.
남자 화장실은 그렇게 챙길 게 많지 않으니까.
응. 바람이 너무 부는데? 오빠 나봐.
네.
아이고, 머리카락.
바람 때문에? 이쁜데 뭐.
이쁘다고?
어.
면은 집게로 하자. 국물 좀 없는 것 같지 않아?
아니?
어때?
오랜만에 라면 진짜 맛있다.
라면이 왜 이렇게 맛있는 걸까? 아, 그지, 이거지. 진짜 어젯밤에 라면이 너무 먹고 싶은 거야.
<laughs> 갑자기 끌렸어? 라면이?
어. 와. 오늘은 두부 넣은 된장찌개랑 떡갈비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. 얼른 요리를 해볼게요.
물 줄까?
아니? <laughs> 진짜 맛있겠다.
물 마셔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평소에 안 넣던 걸 넣었거든?
응.
뭔지 맞춰봐.
새우젓?
보리새우.
그래서 시원하네. 와, 야, 잘 끓였다. 엄청 시원하네.
<laughs> 표정이 엄청난데?
와, 죽이네.
어때?
찌기네, 얘. 맛있는 식당 가서 먹는 느낌.
오빠 밥 먹자. 고기 굽고 같이 먹을 딜이랑 요거트 소스거든?
응.
근데 저 요거트 소스 내가 처음 만들어봐가지고 좀 걱정이야. 자신이 없어. 그래서 저 소스가 별로면 이거 찍어 먹자.
얘도 먹는 거야?
응, 이거 딜인데 향이 아주 좋아. 같이 먹으면. 좀 이상하지?
잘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네.
근데 이 소스 맛도 뭔가 좀
잘 구웠네, 닭고기.
그지? 굽는 건 잘 구웠거든? 내 요거트만 버렸어 지금.